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단일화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인사 중 한 명 입장이 나왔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어, 모르시겠죠? 어, 자, 황교안 어, 대통령 예비 후보입니다. 이런 반응을 보였네요. 자, 쌍거는 당장 사퇴하라. 야, 정말 어, 대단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국힘당 대선 후보다. 당헌에 따라 당무 우선권을 갖는다. 그에게 정권을 주라. 자, 황교안 전 국무총리, 전 대통령 권한대행, 전 자유한국당, 미래한국당이죠. 어, 대표. 어, 정말 전곡을 찔렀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요, 이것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로 갈 수밖에 없어요. 상근의 어떤 계략, 농간이 있었는데 그것이 여지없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에 그 지지율 보면은 김문수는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 한덕수는 정체되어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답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층, 당원들에게서도요, 한덕수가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서도 역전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덕수가 필요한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말이죠. 제가 이 관련해서 김문수에 대한 이야기 하나를 제가 여러분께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상규 기자라고요. 전에 에스비에스 앵커도 하고 채널 A에서도 앵커 했던 분인데 이분이 요즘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분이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발언하는 걸 한번 들어보실까요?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당 전 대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어, 그 시절 노동운동을 하던 시절 이 김문수 선배는 감히 우러러볼 수조차 없는 그런 존재였다. 음. 자, 이분은 한국 노동운동의 한 역사입니다. 노동운동을 입으로 떠드는 사람들은 모두 김문수 앞에 가면 말을 못해요. 모든 면에서 이재명이 공격할 포인트가 없어요. 이재명 개딸들이 아무리 김문수를 탈탈 털어봐도 오히려 자기들의 치부가 드러나요. 노동운동을 감히 한국 어, 노동운동을 나약해서 얘기해? 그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도 제대로 노동한 노동의원 그 운동했다는 사람들은 이 김문수 후보 앞에 가면 말을 못해요. 재산이요. 탈탈탈탈 털었는데 나오는 게 없어요. 병역 비리도 없어요. 자녀 문제도 없어요. 백 퍼센트 청정 후보다. 심상정 정의당 전 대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자, 심상정 전 정의당 대표가 김문수 후보와 각별한 인연인 건 아시죠? 그 김문수 후보가 심상정 후보에 있어서는요, 자신의 한때 우상, 롤 모델이었다라고 이제 하죠. 어, 운동권 시절에는요, 심상정 자기 말로는 그래요. 김문수 그 당시에 그 선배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을 정도로 경외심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 고 노회찬 전 의원 같은 경우도 저기 그런 말을 했었죠.
심상정 정의당 전 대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어, 기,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어, 과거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그 시절 노동운동을 하던 시절 이 김문.
어, 좌익 노동 진영에서 어, 소위 이제 보수 진영으로 넘어갔잖아요. 그것을 변절자라고 이제 비난할 때 어, 노회찬 전 의원이 그런 말을 했었죠. 너희들이 지난날 김문수를 아느냐? 김문수가 얼마나 위대했는지 너희들이 아느냐? 그런 식으로 일갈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회찬에게 있어서도 한때 자신의 우상이 바로 김문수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야말로 엄청난 사람입니다. 유시민도 그 비슷한 이야기를 했었죠. 한때 이 김문수를 좀 따라다녔죠. 유시민도. 자, 그런 정도로 카리스마 있고 리더십이 있는 인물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보고 이야기를 어, 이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윤희석 전 국민의힘 대변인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윤희석입니다.
한덕수 예비후보는 당 경선에 들어오셨어야 됩니다.
예. 아, 처음부터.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그게 아니고 밖에 계신 상태에서 그쪽에서 뭔가 원동력을 삼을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그쪽 분이 단일화를 추진하겠다고 저희 당에 노크를 하고 오면은 이 그림이 어느 정도 맞을 수도 있는데 당 지도부가 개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팔 강 안에. 어. 음. 음.
당 밖에 있는 분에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는 거예요.
어.
저는 음. 당의 기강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니에요. 당 밖의 사람이랑 소통해서 정치적인 의사결정을 할 때는 우린 네 글자로 얘기를 해요. 해당 행위. 당 전체적으로 너무나 슬퍼요, 저는.
음.
우리 당 후보가 뽑혔잖아. 음. 그분 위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당 지금 전 다수의 의원들이 다 거기 가 있고 오늘 광화문에서 김문수 후보가 조계종 오늘 그,
예.
가셨죠.
그 회합 이후에 광화문에서 행사를 하는데 저희 당 현역 의원이 한 명도 안 갔어요.
예.
아, 너무한데.
아.
한덕수 예비후보는 당 경선에 들어오셨어야 됩니다.
예. 아, 처음부터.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그게 아니고 밖에 계신
예, 팔 강 안에.
자, 이게 말이죠. 객관적 이야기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주류가, 여기서 말하는 주류는 상권 중심의 지도부가 지금 이끄는 그 주류를 말하는데요. 이들이 전부 한덕수를 기다리고 있어요. 한동훈계 일부는 좀 다른 판단을 하고 있겠지만 이 국회의원들이라고 하는 게 전부 이 공천에 이제 목을 매잖아요. 그리고 향후 당 안에서 주류 쪽에 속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비주류를 자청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김문수 후보 이분은요, 보수 정치에 와서도 사실 주류였던 적이 없습니다. 계속 아웃사이더였죠. 비주류였었죠. 근데 드디어 이제 주류로 올라서려고 하는데 그동안의 주류가 지금 강하게 지금 내리찍고 있는 겁니다. 어, 부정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류는요, 현 시점 기준으로는 제가 볼 때 김무성 쪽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무성은 현역에 있지 않지만 그 영향권에 있는 어, 권성동이가 지금 실세 아닙니까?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그런 연장선에서 보게 되면은 그들이 지금 김문수를 밀어내고 있다, 찍어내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여기 윤희석 전 대변인이나 박상규 전 채널A 에스비에스 앵커의 이야기처럼요, 김문수 후보로 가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현실적입니다. 틀 것도 없는 완벽한 청정 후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후보 역대급으로 보더라도 없었거든요. 이렇게 깨끗한 후보 찾기도 어렵습니다. 깨끗하기도 하지만요, 공격할 소지가 없는 거지. 공격할 소지가. 김문수에게는 저들의 그 극우 프레임을 구사해도 잘 먹히지가 않습니다. 지, 지난날 이 운동권의 전설, 민주화 운동, 음? 그리고 노동운동, 학생운동의 전설이기 때문에 그걸 그냥 뭐 얼치기로 한 게 아니에요. 진짜 배결 했거든. 그러니까 이분이 대각성을 통해서 구소련이 붕괴되고 난 이후에 보수로 넘어온 지 벌써 사십 년입니다. 사십 년. 한 번도 그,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한 적이 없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저들이 지금은 극우라고 부를 정도로 어, 됐죠. 그 이런 사람은 이념적으로 완전히 정립이 되어 있잖아요. 우파가 신뢰할 수 있고 좌파들도 함부로 이념 갖고 공격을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념 공격하다가는 표가 더 떨어질 거요. 김문수를 오늘날 대선 후보로 만든 것은 민주당입니다. 저들이 도발하다가 국회에서 민주, 어, 김문수 당시 뭐 경사노위위원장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 때 민주당 의원들하고 소위 이제 이리 틱톡을 했잖아요. 거기서 김문수라고 하는 대스타, 슈퍼스타가 탄생한 결정적 계기가 만들어졌죠. 문재인은 김일성주의자, 그리고 당장에 총살에 처해야 된다. 박근혜 대통령 그분은 나보다도 더 깨끗한 사람이다. 그분이 뇌물죄면 나도 뇌물죄다. 어, 그리고 일제강점기 그때 우리나라 한국이라는 나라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없었다. 응? 국적이 사실 없었죠. 그걸 그냥 있는 그대로, 불편한 진실이지만 용감하게 있는 그대로, 역사는 왜곡하면 안 된다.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우리 그냥 듣기 좋은 식으로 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그런 식의 역사는 안 된다. 그걸 분명히 일갈했던 겁니다. 제주 사삼에 대해서도 폭동이 맞다. 공산 폭동이다. 다만 진압 과정에서 무고한 양민들이 예, 다수 희생이 되었다. 뭐 이런 어떤 정확한 역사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건국에 대해서도 상해 임시정부에 대한 실체는 인정하지만 어, 그걸 대한민국 정부의 시발, 건국의 기원으로 볼 수 없다. 분명하게 자신의 입장과 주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강의 기적을 대한민국을 오늘날 이렇게 세계 선진국 반열에 오른 가장 큰 원동력으로 보고 있고요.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존경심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죠. 외국에 나가면 대한민국의 자랑은 기업이다라고 합니다. 삼성, 현대, 엘지 이런, 과거는 대우 뭐 이런 기업들, 에스케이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이 대한민국이다.
정치가 이런 기업의 발목을 잡고 있다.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기업의 아, 그냥 무한 어, 그 성장을 이제 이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다. 모든 규제를 풀겠다. 정말 시대가 요청하는, 시대 정신이 요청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에, 김문수에게는 이 잘 알려져 있지 않는 게 많고요. 이분이 생각외로 이 인지도가 높지 않습니다. 중앙무대에서 논란의 중심이 섰다거나 스포트라이트를 그렇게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제 비로소 이제 주력으로 진입하려고 하는데 엄청난 저항에 지금 부딪혀, 부닥쳐 있는 상황이죠. 자, 이걸 뚫고 나가게 되면 진짜로 이제 대한민국이 지금껏 우리가 기대해왔던, 기다려왔던 그런 지도자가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바로 원래 귀한 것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입니다. 그 문턱에 지금 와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자, 김문수와 함께 에, 만들어갈 국민의힘 그리고 대한민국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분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마타도어가 참 많은데 하나하나 이걸 이제 지지층 중심으로 그리고 새로 알아가는 그런 어떤 깨인 어떤 국민들, 깨시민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는데요. 와, 김문수라는 사람이 알고 보니까 정말 엄청난 사람이다라는 걸 하나둘 지금 알아가고 있습니다. 의외로요, 나이 드신 분들이 아직 몰라요. 그래서 칠십 대 이상은 한덕수를 많이 지지한다 그러네. 김문수보다도. 이분들이 전통 지지층이잖아요. 최근에 이미지만 보고 그런 거예요. 이미지만. 김문수의 이미지를 제대로 알만한 기회가 없었죠. 이분들에게는. 한덕수는 총리니까 그래도 자주 이렇게 화면에 나왔잖아요. 티비에. 이 티비에 나와야 됩니다. 이분들에게 통하려고 하면은 이 소위 이제 주요한 방송사에서 뉴스에서 이런 데서 얼굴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김문수는 그런 점에서는 아직 그 메이저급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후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했죠. 에, 시간이 이제 제일 중요하겠죠. 이미 저는 어, 골든 크로스는 넘어갔다라고 봅니다. 김문수, 한덕수의 대결에서 김문수 후보가 어, 대역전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머지않아 어, 승부는 끝날 것으로, 어, 그리고 김문수가 공식 대선 후보로서 끝까지 기호 이 번을 갖고 대선을 치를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